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 출고 차량 트랙스크로스오버 차량입니다. 그러면은 더 하단 여기 그 옆쪽 끝단에 자, 이렇게 실리콘이 발라져 있는데 이쪽 부분이 지금 도장 불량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도장이 이렇게 떠 있습니다. 지금 떴어요. 보십시오. 지금 이 드라이버로 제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드라이버로 지금 만졌을 때 도장이 떠 있죠. 제가 이거 벗겨 보겠습니다. 아, 녹은 아니고 도장 불량이에요. 보니까 일단은 제가 한번 벗겨 볼게요. 살짝. 오케이, 벗겼다. 자, 보시면은 녹은 없습니다. 녹은 없어. 그리고 도장 불량이죠. 자, 이렇게 보셨죠? 여기가 도장 불량입니다. 바로 그냥 까져 버리네요. 이거 나중에 이 부분 제가 이제 도, 저는 이거 도색을 하겠지만, 어, 여기 부분은 나중에 이 도장이 벗겨지면, 이 도장이 벗겨지면 그 뭐라 하죠? 녹, 녹이 발생할 수 있겠네요. 이 부분. 그러니까 이 부분이 다 지금 떴어요. 떴어. 도장 불량입니다. 도장 불량. 백 퍼센트 도장 불량이고, 어, 저는 이제 스프레이로 잠깐 마감을 하겠지만 이 부분은 제가 도장 불량으로서 그냥 감수하고 타려고 생각했는데 이게 도장이 떠서 이게 저기 그 시간이 흐르면 이 도장이 벗겨지면은 녹이 쓸 것 같아요. 도장이 벗겨지면 녹이 쓰니까 문짝을 교체를 하든지, 이제는 문짝을 교체를 하든지 아니면 여기를 재도, 재도장을 받든지 둘 중에 하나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도장이 떠서, 어, 아, 도색을 굳이 안 해도 제가 지금 엔진 경고등이 떠서 서비스 센터 가야 되거든요. 그때 이 부분을 도장을 할지 도장을 할지 아니면은 문짝을 새 걸로 교체할지, 이건 이제 서비스 센터 쪽하고 이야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저 도장을 벗겨내고 안 되겠는데? 네, 좀 멀리서 찍을게요. 보이셨죠? 녹, 녹은 안 쓸었습니다. 녹은 아니에요. 자, 녹은 아니고, 녹은 아니고 그 도장 불량이 떴죠. 도장 불량 떴어요. 떴어. 도장이 떴어요. 자, 이제 어차.
멀리서 좀 찍고, 자, 이제 제가 멀리서 이야기 좀 하고, 오케이, 됐다. 이 정도로 잡으면 되겠죠. 각도는 됐고, 자, 보시면 일단 이야기하는 게 중요하니까, 여기 보셨죠? 지금 여기가 그 도장인데 도장이 떴어요. 이, 이게 지금 뭐냐면 도장이 떠서 그런 겁니다. 도장이 떠서. 지금 저 같은 경우 쭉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 실리콘 마감해준 이 옆에 도장이 떴어요. 도장이 떴어. 도장이 떠가지고 얘가 이제 벗겨지, 도장이 벗겨지면 문제가 녹이 발생한다는 거죠. 녹. 근데 이게 이제 떠가지고 벗겨질 확률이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 이게 문제가 있네. 음, 그래서, 그래서 녹이 발생한 것이 아니라 이게 앞으로 녹 발생할 수 있으니 문짝을 교환하든지, 이제 서비스 센터 가서 저도 얘기해, 이제, 이제 그 서로 얘기해야 됩니다. 문짝을 이걸 교환할 것인가, 아니면 이 부분만 지금 이렇게 된 부분만 다시 재도장을 할 것인가, 이걸 다 갈아내고 여기 실리콘 뜯고 실리콘 뜯고 여기를 다시 어, 재도, 재도장을 할 것인가, 이제 이 부분을 좀 이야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어, 백 퍼센트 아니어도 확률이 큽니다. 녹이, 녹 발생 확률이 커요. 왜냐하면 도장이 떴어요. 도장이 저는 그냥 도장 불량이만, 도장이 안 뜨고, 예, 도장이 안 뜨고 그냥 불량이었으면 저는 이거 그냥, 그냥 제가 그냥 탈락했습니다. 어, 서비스 센터에 가서 그냥 크게 어, 이슈를 안 하고 그냥 탈락했는데 이게 안 되겠어요. 지금 보니까 도장이 떠 있다는 거죠. 도장이 떠, 떠, 떴기 때문에 이 도장이 벗겨질 확률이 커요. 나중에 시간이 흐르면. 그러면은 도장이 벗겨지면 이게 지금 쇠, 쇠잖아요. 쇠. 쇠기 때문에, 철판이기 때문에, 철판이잖아요. 그러면은 나중에 여기 비가 이제 오면 얘가 녹이 쓴다는 거죠. 여기가 녹, 녹 발생할 확률이 크다는 거죠. 이게 녹, 녹, 녹이 발생할 확률이 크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서비스 센터 가가지고 저도, 저는 문짝을 교환해 준다 하면은, 아, 저는 좀 오래 탈 거거든요. 차를. 음, 차를 오래, 오래, 오래 이게 탈, 오래, 오래 아주. 그 십 년 정도 이상, 십 년 이상 탈 예정이기 때문에 저는 문짝을 만약에 새 걸로 교환해 준다 그러면은 문짝을 새 걸로 교환할 예정이고, 새, 어, 새 걸로 교환할 예정이고, 만약에 아니 뭐 문짝은 교환 안 하고 이걸 재도색 해주겠다 그러면은 일단은 문짝 교환 쪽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고, 도, 도를 새 걸로 교체하는 쪽으로 얘기해보고, 만약에 그게 안 될 것 같으면은 재도장을 꼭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굳이 제가 이거 스프레이를 뿌리려고 했는데, 제가 오늘 요 스프레이를 뿌리려고 했습니다. 요거 요거 요거로 스프레이 작업을 하려고 했었는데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어차피 재도장 해야 되니까. 여기 재도장 해야 되니까 이쪽이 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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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슬 수 있으니까 도장이 이게 떴습니다. 이게 중요한 것이 도장이 떴다는 거예요. 도장이. 도장이 안 뜨고 그냥 그 도장 그 불량 있지 않습니까? 안착이 잘 된, 도장은 안착은 잘 됐는데 그냥 도장이 약간 불량스러운 그런 거면 상관없어요. 이게. 예, 그런 거면은 굳이 여기를 그 재도장을 한다거나 문짝을 새 걸로 교환한다거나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는데 그게 아니라 다시 한번 자세히 이제 또 영상을 남겨볼게요. 그게 아니라 문제가, 예, 문제가 도장이 지금 떴다는 거죠. 떴어. 떠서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떠, 떠, 도장이 떠가지고 요, 여기 보십시오. 드라이버 살짝 눌렀을 때 도장이 움직여요. 여기 도장이 움직인다는 거죠. 이렇게 지금 여기 보시죠. 도장이 움직여. 도장이 움직이면서 이거 도장이 떴다는 거지. 도장 불량이다. 그러면 여기가 저처럼 이렇게 어 저는 임의적으로 도, 도, 드라이버로 이렇게 흐, 뭐야 도장을 까냈지만 도장을 까냈지만은 시간이 지나면 이 도장이 끊어진다는 거죠. 이게 부서진다는 거죠. 도장이 부서지면 철판이 보이겠죠? 그러면은 비가 오면 얘가 녹이 슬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뭐다? 어, 재도장 아니면은 문짝을 새로로 교, 새, 새 걸로 교체 받으십시오. 이건 명백한 하자죠. 오케이. 그러면 우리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퍼지 펌프는 엔진 경고등이 들어와야 되는데, 엔진 경고등이 들어와야지만이 그 무상 수리 보증 수리를 받을 수 있는 거고, 얘 도장 불량은 이제 소비자, 우리 차주분의 소비자의 권리죠. 응. 소비자의 권리. 이 부분은 소비자의 권리입니다. 소비자의 권리. 이 부분은 만약에 중고로 차를 파실 생각이시면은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차를 오래 타실 분들은 이 부분은 재도장 또는 문짝을 새 걸로 교환을 받으십시오. 이제는 서비스 센터에 가서 이 부분은 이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건 제 생각에는 쉐보레에서 무상 보증을 안 해줄 수가 없어요. 자, 이 부분 말고 또 이쪽 아래쪽 부분 제가 한번 봐볼게요. 왜냐면 이게 눈에 보이잖아요. 확실하잖아요, 증거가. 이건 증거가 확실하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물론 이런 도장이 불량이, 불량이 없고 완성품이면 좋지만은 이제 뭐 불량이 이렇게 저, 저도 이제 불량이 생겼지 않습니까? 보시면 이렇게 저도 불량이 생겼는데 제가 이쪽이냐? 이렇게 됐다. 자, 이쪽 봐, 봐보세요. 이렇게 보세요. 도장이 이렇게 드라이버 살짝 누르면 도장이 떠가지고 도장이 밀립니다. 밀려. 음. 보시면 이렇게 도장을 이렇게 살짝 드라이버로 누르면 도장이 이게 떴어요. 떴어. 도장이 떠서 눌, 눌, 이게 눌린다는 거죠. 주름이 잡혀요. 주름. 이게 도장이 떠서 주름이 잡히는 거라 나중에 이것이 예를 들어서 손, 손톱으로만 살짝 했는데도 툭 떨어져 버렸어. 아니면 세차하다가 이렇게 세차를 하지 않습니까? 세차를 하다가 세차를 했는데 열심히 하다가 손톱으로 다, 이게 살짝 건드렸어. 이게 사람이 하다 보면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세차를 하다가 이렇게 탁 건드렸어요. 그러다가 이게 손톱에 툭 걸려가지고 얘가 이런 식으로 벗겨져. 만약에 벗겨진다 이거죠. 세차를 이렇게 한, 예를 들어서 음, 여기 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이제 얘기를 해드리지만, 아 이게 주, 어이구야. 아 이게 지금 은근슬쩍 중요, 중요한, 중요한 그게 됐어요. 지금 상황이. 저는 이걸 뭐, 제, 뭐 그냥, 어, 그냥 넘기려고 했습니다. 그냥 이게 그냥 저는 넘기고 그냥 제 저는 그냥 타고 다니려고 했어요. 근데 지금 영상을 찍고 해보니 안 되겠어요. 이게 이게 아니야. 이것은 무상, 이거 삼 년에 육만 킬로입니다. 무상 보증 기간. 지금 이 철판 이거 도장 도색 삼 년에 육만 킬로 보증, 무상 보증 기간이요. 그러면은 자, 손으로 세차를 해요. 세차를 했어요. 이렇게. 그래서 손톱에 탁 걸려가지고 탁 걸려가지고 이렇게 그 도장이 딱 벗겨져 버리면, 지금 여기는 도장이 잘 돼서 자 매끄럽게 잘 됐잖아요. 여기는 손톱으로 해도, 그죠? 손톱으로 하더라도 세차를 할 때 손톱으로 하더라도 뭐 도장이 벗겨질 크게 없습니다. 근데 여기는 세, 세차하다가 손톱으로 탁 하다 보면 얘가 도장이 떴, 들떠, 들떠 있어요. 들떠 있기 때문에 뭔가 탁 홈에 탁 걸려가지고 이렇게 도장이 벗겨질 수가 있습니다. 도장이 벗겨졌으면 요거 시간이 흐르면 오 년, 칠 년, 십 년이 지나면 여기가 녹이 발생해요. 그럼 녹이 이제 퍼지는 거죠. 쫙. 여기 떠 있는데 이쪽으로 녹이 퍼져가지고 철판이 썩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무상보증, 무상보증기간에 삼 년에 육만 킬로이기 때문에 무상보증 수리 받으십시오. 저도 여기는 받을 겁니다. 이쪽은 받고 어, 아마 문짝이 저 안쪽에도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요, 어, 문짝 한쪽을 교환할 것 같고, 그다음에 저쪽 끝에 쪽은 미미하니, 미미, 미미하니까 일단 그쪽도 서비스 센터 가서 제가 일단 얘기할게요. 그냥 문짝 저는 그냥 다 바꿔버릴 수, 바꿔, 어차피 오래 탈 거니까 바꿀 수 있으면 다 바꿀 겁니다. 그 트렁크 쪽은 바꿔지나? 트렁크 쪽은 페이스리프트 할 때 바꾸면 안 되나? <laughs> 그 페리 이번에 나오면은 뒤쪽 브레이크 거셔야 되는데 어찌됐든, 자, 여기는 제가 도색을 안 하겠습니다. 제가 도색을 하려고 했었는데 안 할게요. 어차피 제가 어, 이번 주 월요일 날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십시오. 도장이 떠가지고, 이게 도장이 떠가지고 금방 뜯어져요. 중요한 게 음, 도장이 뜯, 도장이 뜯어져, 뜯어져. 떴어. 와, 이거 심각하네. 하나 큰 거 잡았습니다. 저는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말해서 여기가 도장이 이게 들떠 있는 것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도장은 완벽, 도장은 일치가 됐는데 어느 정도, 근데 이제 좀 매끄럽게 안 됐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뭐 무상 수리라든가 이런 거 안 받으려고 저는 생각했었습니다. 근데 막상 지금 보니까는 장난 아닙니다. 이게 나중에 이 여기가 문짝이, 문짝이 썩어 들어갈 수가 있어요. 녹, 녹이, 녹이 이제 녹이 발생하는 거죠. 녹이 발생해서, 녹이 발생해서 이제 문, 이, 여기 보면 문짝이, 네, 녹이 발생해서 문짝이 이쪽에 싹 녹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와, 확률이 있네. 이거 무상보증 받아야 됩니다. 다들 요거 이슈가 커지, 이제, 어, 이천이십삼 년도 사월 출고 차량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도 차량, 이천이십삼 년도에 출고된 차량 차주분들께서는 여기 유심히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새 차인 분들도 일단 무조건 다 보십시오. 제가 쭉 훑어보라고 하셨죠. 쭉 훑어보라고 했죠. 제가 쭉 훑어보라는데 제가 영상을 다 남겼으니까 쭉 훑어보십시오. 그리고 저도 여기 지금 봤더니 아, 상황이 이렇습니다. 자, 이제는 <clears throat> 자, 제가 도색은 하진 않고요. 이제 도색을 하려고 했었는데 보십시오. 라카랑 다 준비해놨습니다. 도색하려고 저거 뜯고, 왜냐면 그냥 그 보증수리 안 받으려고 했죠. 저는 굳이 안 받으려고 했는데 의미가 없어요. 여기 지금 도색해봤자. 자, 보시면 으짜, 여기를 지금 도색해봤자 스프레이 뿌려봤자 의미가 없다는 의미가 없어요. 왜 의미가 없다고 제가 얘기하냐면 이미 여기 떴어요. 지금 도장이 떠가지고 지금 여기 들떠 있어요. 들떴어. 예. 도장이 떠가지고 얘는 손톱으로 탁 긁으면 이게 다 떨어져 나가요. 네, 도, 도장 버리고 이게 백 퍼센트 이거 녹, 녹, 녹이 발생합니다. 앞으로. 지금은 녹이 발생하진 않죠. 예, 지금은 깨끗한 철판인데 녹이 발생하진 않고.
아이고, 큰 건 했다. 저는 이렇게 하고, 제 거 지금 엔진 경고등도 들어왔습니다. 퍼지 펌프인지 뭔지. 연료, 이게 제, 어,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고요. 다른 이야기는 또 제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마지막에 체크하는 부분 제가 알려드릴게요. 음. 쭉쭉쭉쭉 제가 체크하는 부분 쭉 알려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나중에 녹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요. 자, 다시 한번 제가 마무리하는 걸로 해서 총 여섯 군데를 보시고요. 자, 본네트, 그 다음에 도어 네 개, 그 다음에 트렁크 이쪽 총 여섯 개를 보시고 제가 구석구석 그 보는 방법, 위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트렁크 쪽 여기 보시면 트렁크 쪽 쭉 밑으로 여기 끝에 쪽을 쭉 훑어보세요. 이렇게 쭉 훑어보십시오. 이렇게 쭉 저기 끝에까지 쭉 훑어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쭉 훑어보시고요. 트렁, 어, 아, 저기 엔진 후드, 본네트, 네, 쭉 훑어보십시오. 그러면 도장 불량인지 아닌지가 나옵니다. 저는 엔진 후드 쪽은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운전석 쪽. 자, 운전석 쪽 여기 도어 끝에, 여기 도어 끝에 있으시죠? 도어 끝에를 쭉 훑어보세요. 쭉 훑어보십시오. 여기 밑에를 쭉 이렇게 해서 쭉쭉쭉쭉쭉쭉 훑어보십시오. 그다음에 여기 하단 쪽도 쭉 밑으로 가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안쪽도 한번 보시고요. 여기 안쪽도 한번 보시고요. 자, 운전석은 괜찮고, 그리고 여기 있는 데도 한번 보십시오. 시간 되시면 여기 쭉 이쪽에, 그 다음에 여기 기둥대도 한번 보시고, 여기 안쪽도 한번 보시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근데 이쪽은 대부분 도장은 상태는 대부분 괜찮더라고요. 어, 여기는 한번 쭉 보십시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끝에 이제 쭉 밑으로 한번 쭉쭉쭉쭉쭉 한번 훑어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 쭉 훑어보시고 밑에 쪽 아래쪽 쭉 훑어보십시오. 그리고 여기 안쪽도 한번 훑어보십시오. 여기 안쪽도, 그 다음에 여기 철판, 여기 철판에 있는 안쪽도 한번 보시고요. 여기 철판에 있는 여기 안쪽도 한 번씩 보시고, 여기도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그 기둥대 한번 보시고, 보시면 여기 기둥대 한번 쭉 훑어보시고요. 기둥대 밑에 쪽도 아래쪽도 여기 밑에 쪽도 쭉 한번 보시고, 여기 밑에 또 또 쭉 보시고, 이렇게 한번 쭉 보십시오. 기둥대도 한번 보시고요. 여기 기둥대. 그 다음에 트렁크 쪽 한번 보겠습니다. 트렁크. 자, 트렁크 쪽은 여기 트렁크 여기 문 여시고 여기 끝에 쪽에 쭉 보시면, 자, 여기 쭉 한번 훑어보세요. 쭉쭉쭉쭉.
이렇게 쭉 한번 밑으로 쭉쭉쭉쭉 보십시오. 그리고 여기 안쪽도 한번 보시고요. 쭉쭉쭉쭉 쭉 이렇게 쭉 훑어보세요. 그리고 저는 트렁크 쪽은 여기 하나 지금 나왔습니다. 여기 불량 좀 있는 거. 여기는 미미하니까 큰 문제는 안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한번 보시고요. 트렁크 쪽 이쪽 안쪽 쑥 이렇게 이렇게 한번 쭉 한번 밑에 여기도 밑에도 한번 보시고 도장 불량 한번 체크하세요. 보증기간 안에. 그 다음에 또 쭉 또 보십시오. 저기 이 열 조수석입니다. 이 열 조수석이 많죠. 저는 우수두두 여기 보면 야, 여기 하이라이트 이렇게 쭉 보이시죠? 이렇게 쭉 한번 훑어보세요. 이렇게 쭉 밑에 한번 쭉 훑어보십시오. 그리고 여기 안쪽도 한번 보시고요. 여기 안쪽에도 저도 있습니다. 여기 안쪽도 한번 보시고, 여기 철판도 한번 보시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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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판, 아니 저기 본판 한번 쭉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고, 여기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고, 이렇게 밑에 한번 쭉 쭉 훑어보십시오. 이렇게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한번 훑어보시고, 그 다음에 운전석도 마찬가지로 쭉 훑어보십시오. 끝에 쭉 훑어보세요. 네, 아래쪽도 쭉 훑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안쪽, 여기 안쪽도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쪽 본판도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고, 이렇게 쭉 한번 여기도 쭉 밑에 또 또 쭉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쭉 한번 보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철판 여기 안쪽도 한번 보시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쭉 보시고, 내 차량은 괜찮은지, 네, 안쪽 도장이 괜찮은지 안 한지를 체크를 하십시오. 요거 이제 저기 뭐야 은근슬쩍 은근슬쩍 중, 중요해졌습니다. 이제 마무리 할게요. 저는 이제 서비스센터 가가지고 어, 요 부분 이제 명확하잖아요. 요 제가 이거 저는 여기 임의로 벗겼지만, 자, 제가 여기 임의로 벗었으니까 저는 여기 그러면 신경 안 쓴다고 치고, 이 밑에 쪽 어떻게 해요? 이 밑에 쪽은 마찬가지. 이미 여기도 다 들떠 있어요. 도장이 불량이고 들떠 있습니다. 들떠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요. 저처럼 저렇게 있는 현상, 요렇게 있는 현상은 무조건 무상보증 수리 받으십시오. 삼 년에 육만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무상보증 수리 받는 상황은 이 도어 문짝을 통째로 교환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저희 부분만 재도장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저기 안쪽은 어떻게 재도장 하려는가 깝깝하네. 저는 이 도, 도어를 아예 바꿨으면 이 부분도 재도장해야 되는데 어떻게 이 부분도 재도장 하려는지 깝깝하네. 일단은 그 다음에 저쪽도 하나 있으니까 <laughs> 여기 트렁크도 있고, 트렁크도 있고, 아, 트렁크 이거 통째로 바꿨으면 좋겠다. 요것은 나중에 내년에, 내년 사월 되기 전에 한 이월달 페리 나오, 하, 페리가 나오면 딱 바꾸면 되는데. 자, 이쪽도 있고, 일단은 서비스 센터 가서 저 얘기하겠습니다. 네, 서비스 센터 가서 어, 결과 제가 이거 백 퍼센트 확실하지 않습니까? 너무 완벽하지 않습니까? 저는 이런 게 좋습니다. 어차피 불량 나온 거 무상 수리 보는 거, 엔진 경고등 나온 거 수리 보면 되죠. 무상 보증 기간에는 아, 이렇게 최대한 그거 하셔야 됩니다. 그 내 차량은 소중하니까 <laughs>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제 차량은 이렇게 지금 돼 있고, 어, 무상 보증 수리를 꼭 받, 받아야 될 것 같고, 어, 도장 들뜸이고 어, 녹이 아닙니다. 대신에 어, 도장이 들떠 있기 때문에 추후 도장이 벗겨지면, 아니면 까지면, 예, 도장이 벗겨지면 도장이 벗겨질 확률이 큽니다. 손톱이나 무슨 세차할 때 건들면 툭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뭐 오 년이든 칠 년이든 십 년 뒤에 철판에 녹이 쓸고, 예, 녹이 써, 쓸어서, 예, 철판을 갉아먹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부분은 무상 에이에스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직 저희 트랙스크로스오버 차량은 어, 삼 년에 육만, 삼 년이 안 지났고요. 육만 킬로미터 넘으신 분들은, 어, 이제 무상 보증이 안 될 것 같고, 일단은 삼 년에 육만 킬로미터니까 무상 보증 그 기간이 되신 분들은 무상 보증 수리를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